오늘은 어떤 맛도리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김해 율하에 있는 율하면사무소에 왔습니다. 율하 카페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요. 영업시간은 열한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이고 주문은 여덟 시까지라고 해요. 매주 월요일은 정기 휴무 날입니다. 또 이 가게는 국내산 알등심 고기를 사용한다고 해요. 테이블은 사 인 테이블, 육 인 테이블 등 한 열 개 정도가 있고 한 번에 한 오십 명 정도까지 수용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메뉴판입니다. 메뉴에는 돈까스, 모밀, 우동 종류가 있어요. 저희는 못난이 돈까스 하나와 판모밀 하나를 주문했어요. 여기서 못난이 돈까스가 대왕 돈까스라고 해요. 가격은 못난이 돈까스는 구천구백 원, 판모밀은 육천구백 원입니다. 기본 반찬은 김치, 돈까스 소스, 무 장아찌가 나와요. 판모밀을 주문했기 때문에 간 무랑 채썬 파랑 겨자도 함께 나와요. 주문한 판모밀과 돈까스가 나왔어요. 판모밀은 언뜻 봐도 양이 많아 보여요. 가성비 합격. 다음은 돈까스. 일단 사이즈가 압도해버립니다. 크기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에, 제 도라에몽 손과 비교해봤을 때 다 가려지지도 않아요. 손 두 개 정도? 돈까스 나이프가 나오지 않습니다. 너무 크기 때문에 집게랑 가위를 주셨어요. 먹기 좋은 사이즈로 가위질을 해줍니다. 양이 많은 만큼 좀 오래 걸립니다. 자르는데 바삭바삭 소리가 엄청납니다. 자르고 있지만 먹고 싶어 뒤지겠다는. 이것은 판모밀 육수예요.
첫 잔은 원샷.
제 앞에 있는 애는 뭐하는 새끼일까요? 육수를 따르고 파넣고 간무까지 넣어줍니다. 그 다음 요 면을 육수에 풍덩 해갖고 잘 섞어줍니다. 가다랑어포 맛이 은은하게 나면서 상큼하고 시원한 맛. 면치기 바로 조질게요.
돈까스는 소스가 일단 묽어요. 그래가지고 듬뿍듬뿍 찍어서 호로록 합니다. 돈까스 빛깔이 죽입니다. 이거는 케찹에다 양파를 졸인 것 같아요. 돈까스랑 같이 싸먹으니까 괜찮았어요. 돈까스가 먹어도 먹어도 끝이 안 보입니다. 진짜 여기는 가성비 최고다. 이거는 양배추 샐러드예요. 양배추를 얇게 썰이니까 식감도 괜찮고 소스도 케찹에 마요네즈, 보통적인 소스예요. 여기는 셀프바예요. 매운 소스랑 그냥 소스랑 남았을 때 포장할 수 있게 해놨어요. 소스는 두 가지 리필해서 가지고 옵니다. 소스 두 가지를 섞어버립니다. 매운 거를 잘 못 먹어서 섞어봤는데 생각보다 맛있었어요. 소스 섞어 드시는 거 진짜 강추. 이제 부먹으로 조집니다. 당신은 찍먹인가요? 부먹인가요? 저는 처먹입니다. 돈가스랑 메밀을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고기랑 면의 조합 개작살 나죠? 돈가스도 개맛돌이에요. 양배추 샐러드에 돈가스 한 조각 올려가지고 벅! 깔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계산까지 깔끔하게 하고 나왔습니다. 네, 오늘은 경상남도 김해 율하 카페거리에 있는 율하면사무소라는 곳을 다녀와 봤는데요. 두 명이서 돈가스에 판모밀을 시키니까 배 터지게 먹을 수 있었어요. 그만큼 가성비도 뛰어나고 맛도 뛰어난 가게였습니다. 돈가스 소스를 섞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고 강추드리는 가게입니다. 아주 잘 먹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밥슐랭 점수는요?
사 점 오 점입니다. 가성비가 아주 뛰어났어요. 인스타에도 밥슐랭가이드, 밥슐랭맛집, 밥슐랭리뷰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 나오니까 한 번씩 구경해주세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힘드시겠지만 화이팅 하시고 그럼 안녕!